제발.
밥 먹어, 사랑. 예.
엄마 뭐해?
사랑이 밥 먹는 거 찍어.
방거 생방거
응. 응.
다 먹었어?
응, 다 안 먹었어.
다 먹었어? 응. 다 먹었어.
니엘아, 엄마 먹을까?
응.
응? 이제 엄마 먹어도 돼?
콧물 줘요.
요거 다 먹고 국물 줄게.
이거 뭐야?
응. 국물만 먹으면 배불러.
두두두두두두두 나도.
이거 먹어야지 줄 수 있어. 이거 남아있잖아, 사랑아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응. 밥 남아있는 거 먹어야지.
밥, 이거?
응.
이거 좋아.
응. 먹어.
아직도.
응.
이게 뭐야?
소스야.
엄마 거 이거 도디야?
응.
도디야?
응, 소스야. 엄마 밥 줄까?
아니.
아.
도디야? 도디.
앙 해봐. 앙.
뭐지?
응. 소스 찍어서.
아, 받지마.
니리, 사랑이.
이거는 고기.
그렇지.
이거도.
응.
맛이 없어.
앙 해야 돼. 맛이 없어?
아빠 이거 엄마 아까 불.
앙 해서 먹어야지. 소스만 먹지 말고. 앙 해서 밥 먹어야지. 앙 해서 먹어야지. 사랑, 니라. 앙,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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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 하는 거야. 옳지. 암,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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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밥도 먹고. 암, 냠, 냠, 냠.
이게 뭐야?
요가? 김밥.
이게 뭐야?
소스.
어유, 땅고도.
레몬 소스.
응.
남기건 소리는 오네 우리 하나님 없다. 아멘. 아버지 감사해요. 날마다 우리의 남기건 소리는 오네. 하나님 땅 같아. 다 먹게 됩니다. 우리 아버지. 다 남기건 소리는 내가 됐대? 저?
엄마 줄 거야?
아니,
엄마 줄 거야? 뭐 줄 거야?
튜브.
엄마는 밥 먹고 싶어.
내가 줬대?
정말?
아, 어딨어?
음. 음.
안 먹어도 돼?
응?
그네 먹어도 돼?
응, 먹어도 돼.
그네 먹어도 돼?
응, 손으로 먹어도 돼. 아, 소스? 숟가락으로 먹을까?
먹지 마! 먹지 마! 이거 뭐야?
이게 뭐야?
응, 왜 뭐야?
이게 밥풀이야. 먹을까? 먹어도 돼.
먹어. 둘 다.
사랑이가 먹어. 이게 뭐야?
밥이야.
먹을까?
또 치즈야.
니엘이가 먹어봐. 맛이 어때?
어디?
소스 맛이 어때?
옥수수 먹이야.
소스 맛 새콤달콤하지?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밥이야.
누구 가지?
응?
누구 가지?
어디 들고 가요?
저기.
아니, 여기 앉아서 먹는 거야. 밥은.
이거 누구 있다. 누구 있잖아.
이제 엄마가 호박이랑 밥이랑 먹을게. 이제 엄마가 먹어도 되지? 사랑이 배부를 것 같아.
응.
어. 니엘이 배부르지? 니엘이 배부르지? 엄마가 먹을게. 사랑이 배불러?
안 배불러. 머리 볶아.
먹을 거야?
꼬꼬 말이야.
응?
아야.
<laughs> 초코맛이야? 그거 뭔데?
초코 말이야.
초코맛이야?